야! 어때? 잘 나온 거 같아? 아이스크림 다 나왔어?
응.
아, 이거 좀 위로 해야 돼. 여기서 한번 찍고, 아까 저, 저 뒤에서 한번, 저기서 한번 찍어, 찍어.
이상하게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야, 그럼 너 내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 가로. 오케이. 야, 이 정도면 솔직히, 아, 하나 건져, 건지겠지? <laughs> 어, 이걸 어떻게 할까요? 이 돈도 없는 백수놈이 왜 아이스크림 샀냐면요, 제가 이제 작년에 네고왕 라라스위 할인을 하는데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빠한테 말을 했는데 품절이 돼가지고 못 샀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다음에는 꼭 많이 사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팔십 개를 샀습니다. 일단은 냉동고에 다 집어넣어 볼게요.
내가 알아서 찍을게.
잘 나오고 있어?
어, <laughs> 잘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이번 여름은 아이스크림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다 들어갔나? 아, 안 들어가야 개. 어, 어, 아, 짱구에 나오는 이불 마냥 다 쏟아지겠어. 그래서 일단 몇 개만 마셔볼게요. 자, 건이야, 너 이거 한번 시식 한번 해. 일단 제가 다는 시식 못하니까 일단 이 초코 아이스크림 먼저.
내가 나오잖아.
아, 이거 너 한번 에, 모자이크 해줄게. 자, 평가 한번 해줘. 어때? 맛없어?
그냥 빠피코맛?
빠삐코맛? 그럼 저는 한번 콘을 한번 먹어볼게요. 콘이 특징이 젤라또 콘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휘저으면은 젤라또가 된대요. 그래서 한번 휘저어볼게요. 이거를 오지게 저어주면 젤라또가 된다는데 저을 수가 없, 없는데? 한 입 먹고 저어줄게요. 월드콘 맛 나네.
구구콘이다, 구구콘.
<laughs> 근데 이게 좋은 게 저칼로리야. 백오십 칼로리 레전드지. 이거는 이백오십 칼로리. 근데 이거 저어야 되는데 저을 수가 없네, 얼어가지고. 그냥 먹을게요. 좀 많으니까 저희 아파트 주민들에게 한번 나눠줘 볼게요. 저희 아래층에 제 옛날 수학 학원 선생님이 살거든요. 전화해가지고 배달 한번 해볼게요. 전화를 받을까?
어, 민규.
어? 여보세요?
어, 잘 지내지 뭐.
잘 지내시나요? 혹시 냉, 냉동실에 좀 칸 있으세요?
어,
제가 아이스크림 좀 드릴까요?
어, 너 알바하냐? 아이스크림?
<laughs> 아니요, 그냥 제가 아이스크림을 좀 많이 샀는데 그래가지고.
줘, 완전 thank you지.
아, 그러면 예, 뭐, 뭐 드릴까요? 맛이 여러 개 있는데.
무슨 맛인데? 어떤 건데?
오렌지도 있고 포도, 딸기.
어, 딸기, 딸기.
딸기요? 그리고 뭐 고구마, 고구마 모니카라고 그런 거 있거든요.
모나카 아니야?
아, 모나카인가? 어쨌든 <laughs> 예, 그런 거 여러 개 가져갈까요, 그러면? 그러면 예, 여러 개 지금 가져가겠습니다. 첫 번째 배달, 옛날 과외 선생님께 배달하기 시작하겠습니다. 다 먹었니? 갈 거야?
가야지. 난 궁금한 게, 너, 너한테 수학학원에서 얘기했어?
응. 그래, 나 수학 못해가지고
언제 다녔어? 옛, 아, 중등 때인가?
고이, 고이 때까지 다녔을걸?
너 수학을 했다고 때까지?
근데 나 맨날 답지 뺏, 답지 뺏겼지 맨날. 그래서 실력이 정체됐지. <laughs> 어, 그래, 나 고일 때까지는 꽤 잘했어.
정체가 아니야. 시작을 못했어.
고일 일 학기?
몇 등급이야?
고일 맨 처음에 한 칠십이 점인가?
몇 등급이지, 그게?
한 사 등급 초? 십팔 등인가 오십팔 등이었어. 한, 한 다섯 명 째끼면 삼 등급이었어.
사네, 사 등급 초네.
그 정도면 나쁘지 않잖아, 그래도 첫 시험 초.
응.
근데 그때 이제 내가 축구하다 손가락 부러졌거든? 그래서 수술하고 여기 철 박아가지고 그때 그냥 귀찮아가지고 맨날 딱지 뺏기다가
그렇게 김민규가 탄생을 했구나.
지금 이러고 있잖아 지금.
국광팔의 하루가 시작됐구나.
아.
자, 나도 육광탈이야.
아니, 갑자기 유튜버 찍으라서 슬프게 만들어.
씨발.
야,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너도 몇 개 가져가야지.
또 과일 맛 가져.
골라가, 골라가.
이 하나.
응.
뭐 말차?
초콜릿, 어.
이런 맛은 아닌 것 같아.
어! 뭐, 오, 나 잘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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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아.
여섯 개 챙겨줬습니다, 친구한테.
뭐 팔아야지.
예?
개당 천 원.
또 이제 아래 과일쌤한테는 다양하게 줬어요. 어! 어, 저 떨어진다, 이거. 포도, 멜론, 오렌지, 포도, 그리고 모니카 한 개랑 콘 두 개 주셨습니다. 배달을 배달하러 가겠습니다. 잘 가려.
바이바이.
바이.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기다려봐.
예.
어디 갔어?
그냥 그 인터넷으로 시켰습니다.
너 이거 아이스크림인가?
예.
안 녹아서 와?
그 드라이아이스 있어가지고 뭐 그런 소리 좀 듣긴 하는데.
너 키가 컸니? 너 아이스크림 술 안 먹어?
예.
아쉬운데?
왜요?
내가 좋은 술집을 알았거든.
아, 그래요?
삼겹살집이 열두 시, 한 시까지, 아니 새벽 여섯 시까지 한대.
아이스크림 여덟 개를 드리고 치즈케이크 하나 받아왔습니다. 네, 그 아이스크림이 팔십 개 시켜가지고 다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네. 옛날 가위쌤한테 아이스크림 전달하고 왔고요. 줄 사람 한번 전화 한번 해볼게요. 어, 여보세요?
음.
그 내일 가지러 올 거야? 아, 뭐 여러 개 있어. 그냥 가, 와서 골라가.
아, 몇 개?
뭐 한 다섯 개? 여섯 개?
어, 알았어. 다섯 개, 여섯 개. 잘 먹을게. 할머니랑 같이 잘 먹을게, 민규야.
어, 일단 알겠어.
아.
이제 또 제가 궁금했던 거 있거든요. 아, 궁금했던 걸 한번 먹어볼게요. 골라서. 아, 이거 보세요. 예. 뭐 먹어볼까? 어, 이거는 영 칼로리인데요? 이거 가능한? 아니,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영 칼로리인데요? 이게 네고왕에서 나왔는데 김원훈 씨가 말하길 겁나 시대요. 음, 근데 아주 살짝 시긴 한데 그래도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아, 그 뭐지? 폴라포 맛. 네, 폴라포 맛 나요. 아니, 이게 영 칼로리라고? 말이 안 되는데. 팔백구십 원인가? 한 구백 원 정도에 샀거든요. 아이스크림에 비하면 한 일 점 오 배 정도 비싸긴 한데 영 칼로리면 뭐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좋은 거야. 이게 이번 여름은 아이스크림 걱정이 없. 심지어 내일 모레 열 개 또 오거든요. 요거트랑 콘. 그것도 오면 또 한번 맛 한번 찍어볼게요. 아, 근데 그나저나 이거 어떻게 치우냐? Oh my god. 어떡하지? 하, 일단 맛있게 먹고 생각하겠습니다. 먹었는데 치워야죠. 예. 오늘 여기까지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지금 저녁을 먹었는데요. 아, 배가 너무 아픈데요? 어, 배 너무 아파요. 저 어제는 아이스크림 케이크 한 판을 다 먹고 오늘도 아이스크림 두 개를 먹었거든요. 아, 잠깐만, 그래서 그런가? 뭔가 어제까진 괜찮았는데 지금 갑자기 배가 엄청 아파요. 아, 잠깐만. 어, 내일도 맛 평가를 하려 했는데 아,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해요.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조금 <laughs> 이런 말하기 그런데 배탈 났나 봐요. 계속 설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맛 평가하는 거는 좀 힘들 것 같고 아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음날 점심이고요. 일단 어제 배탈이 나가지고 화장실에 되게 오래 있었고요. 지난주에 몸살이 엄청 심하게 걸렸거든요. 그거 완치하고 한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아이스크림 케이크 한 판 다 먹고 아이스크림 한 두세 개씩 이렇게 먹고 이러니까 또 몸이 살짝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이제 원래는 이제 아이스크림을 다 하나씩 약간 맛 평가를 하려 했거든요. 아, 근데 몸 상태가 좀 좋지 않아가지고 그래도 할 건 해야겠죠? 일단은 다음 먹어볼 거는 저당 초콜릿 모니카. 제가 이거 고구마 모니카를 먹었을 때 되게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살짝 기대가 됩니다.
그냥 빠삐코만 나는데 빠삐코? 제 친구가 어제 초콜릿 바를 먹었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빠삐코 맛이 난다 했어요. 근데 이 모니카 초콜릿에서도 빠삐코 맛이 나, 나거든요. 초콜릿 맛이 다 똑같은 건가? 모든 아이스크림? 그런 합리적인 좀 의심이 됩니다. 아, 또 배탈 날까봐 걱정이긴 한데. 안녕하세요. 다음 날인데요. 진짜 목소리가 안 나와요 갑자기. <laughs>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laughs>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요. 아니, 아이스크림 많이 먹고 계속 배탈 나고 막 설사하고 이랬는데 갑자기 목소리까지 나갔어요. 그래서 <laughs> 원래 맛평가를 하려 했는데 계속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